반갑습니다. 고척교회 성도 여러분, 구월 셋째 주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오늘 이 가정예배를 드림으로 우리 고척 성, 고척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쳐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여는 기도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가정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모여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저희 가정과 모임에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마음과 어, 거만한 마음은 어떻게든 실패한다는 이야기죠. 넘어지게 되고 또, 어, 패망에 서게 된다는, 어, 이야기입니다. 교만한 마음, 이 거만한 마음은 왜 패망하게 되고 넘어지게 될까요? 이 교만과 거만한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아니기 때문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마음과 거만한 마음을 싫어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아닐 뿐더러 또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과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없는 마음이기 때문에 결국 이 교만, 이 거만은 마지막에는 실패이자 패망하게 된다는 그 길임을 오늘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교만한 마음과 거만한 마음이라는 것의 정확한 뜻이 무엇일까요? 뭐 잘난 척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교만한 마음, 이 거만한 마음은 분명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나의 모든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고 나 자신이 되는 것을 성경은 교만한 마음 또는 거만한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진정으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아니하는 인생은 결국에는 오늘 말씀처럼 패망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고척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인공이 누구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주장하시는 분이 누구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내가 잘나서 난 이렇게 성공한 거야. 내가 잘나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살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 마음이 바로 교만한 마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충만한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는 것은, 또 이렇게 아름다운 가정 예배를 통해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고백하지 않으면 그 마음이 바로 교만한 마음이 될 수밖에 없고 거만한 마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신지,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그 은혜가 누구로부터 시작된 것인지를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고, 나의 인생, 나의 삶의 주인, 또 더 나아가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누구이신지, 우리 가정이 패망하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않으려면 우리 가정은 누가 주인이 되어야 하고 누구의 은혜 안에 살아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먼저 깊이 생각하고 그 마음을 가슴에 품고 나아가야 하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척의 성도 여러분들의 삶은 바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내 인생, 우리의 가정의 주인 되시는 분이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겸손한 자에게 축복과 영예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정말 성경 여러 곳에 나와 있는 그 많은 은혜와 축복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서 경험하시리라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이 한 주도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사랑하는 고척의 성도 여러분들, 또 여러분의 가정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은 마지막으로 우리 말씀 안에서 기도하기, 이 말씀, 이 기도를 우리 함께 우리 읽음으로 우리 구월 셋째 주 가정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안에서 기도하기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넘어지게 하고 패망의 길로 이끄는 교만이 틈타지 않도록 오늘도 깨우쳐 말씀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사랑과 순종의 자세를 배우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